다단계 사기 추적기에서 공개하는 모든 영상은 다단계 사기에 가담하면 형사처벌을 피해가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알리고 다단계 사기로 벌어들인 불법적인 소득은 반드시 과세 대상이 되며 체납 시 고액 체납자 명단에 오르는 현실을 소개한다. 합법적인 방법으로 성공하길 바라며 당신의 미래를 스스로 망치지 말기 바란다. IDS홀딩스 도무스 지점장은 2005년 10월경부터 금융 다단계 회사인 엔케기프트의 대표 사업자로 활동하였고 투자금 명목으로 약 78억 원 상당의 금원을 수입하는 행위에 관여하였다. 2010년 9월부터는 유사수신업체인 유신화의 총괄이사로 활동하면서 투자금 명목으로 약 6억 3천만 원 상당의 출자금을 교부받고 편취하는 행위에 관여하였다. 이 일로 2011년 사기죄로 징역 1년을 선고받았고 2012년 5월 징역 1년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받고 확정되었다. 이 재판이 진행되는 시기인 2011년 8월경부터 IDS홀딩스 사기에 참여하여 IDS홀딩스 대표 김성훈으로부터 자신의 투자금에 대하여 월 10%의 수익금을 지급받았다. 신용불량자였던 유씨는 초기에 대출받은 2억 원을 김성훈에게 투자하기 시작하여 김성훈이 구속되었던 시점을 기준으로 투자 종료된 투자금이 약 34억 원, 진행 중인 투자금이 약 73억 원이라고 한다. IDS홀딩스 대표 김성훈과 관련된 다른 판결문을 보면 김성훈은 2006년경 다단계 영업 방식으로 유사수신 범행을 했던 땡땡리서치라는 다단계 회사의 다단계 방식의 전산 프로그램을 만들어 납품한 경험이 있다고 한다. 김성훈은 회사를 운영하고 투자유치 조직을 관리하면서 투자유치 활동을 하는 지점장, 팀장, 모집책 등에 대한 수수료의 지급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투자관리 시스템을 직접 개발하였다. 각 지점에서 투자자들에게 지급할 수익금 비율, 해당 투자자를 모집한 모집책 등에게 돌아갈 수수료, 지점장이 가져갈 비율 등을 정해오면 김성훈은 위 시스템을 통하여 이를 승인해 주었다. 이후 김성훈은 이 경험을 토대로 IDS홀딩스를 직접 설계하였고 같은 다단계 판에서 활동하던 유씨와 손잡고 사기 행각을 벌인 것으로 추정한다. 다단계 모집활동 경력이 풍부했던 유씨는 IDS홀딩스 도무스 지점의 지점장이 돼서 사기 행위에 적극 가담하여 IDS홀딩스 18개 지점 중에 11개 지점을 총괄하는 그룹장이 되었고 국내 투자자 모집 업무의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였다. IDS홀딩스 사기 사건 관련 약 4년간 총 8,829회에 걸쳐 합계 2,162억 원을 편취하였다.
자신의 딸을 IDS홀딩스 스마일 지점장으로 독립시켜 사기 행위에 참여시켰고 이 딸은 1년 만에 111억 원의 부당 수익을 얻었다. 또한 사실혼 배우자, 처남, 형제들과 그 자식들까지 사기 행위에 참여시켰다. 이자는 자신의 명의가 아닌 아버지 명의로 4년간 약 253억 원을 수당으로 받았고 IDS홀딩스 스마일 지점장인 딸은 약 111억 원, 아들은 약 20억 원, 사실혼 배우자는 약 31억 원 등등 이자와 이자의 가족들이 벌어들인 돈은 400억 원이 넘는다. 사기꾼 우두머리 김성훈의 파산 이후 김성훈 파산재단으로부터 이자와 이자의 가족들 11명에게 환수명령이 내려졌는데 이자의 환수 금액은 1억 7천만 원 정도이다. IDS홀딩스 도무스지점 지점장 유씨는 현재 징역 12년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이다. 2022년 국세청은 이자의 불법 수익에 대해 총 193억 2,500만 원을 과세하였고 세금을 내지 않아 2024년 12월 국세청 고액체납자로 명단이 공개되었다. 또한 18억 1천만 원의 지방세도 체납되어 2024년 11월 지방세 고액체납자로 명단이 공개되었다. 이자의 은닉재산을 국세청에 신고하면 12억 원 이상의 포상금을 받을 수 있다. 다음 시간에는 조세 불복 과정에서 2015년 1월 3일은 신정 연휴로 청구인이 가족과 함께 유원지에서 휴식 중이었기 때문에 그날 수당을 받았다는 국세청의 주장이 신빙성이 없다고 주장하며 자기 가족들 유원지에서 놀던 사진을 제출했다는 정신나간 지점장이 누구인지 알아보도록 하겠다.